차가 오래됐던가 철판이 썩어버렸던가 지금 그게 뭐가 중요합니까? 본인이 가만히 있는 차를 박아버렸으면 그냥 보험 처리하면 되지. 자기 말대로 50만원 받고 안 끝냈다고 쌍 욕을 하고 보험 처리 안 해주고 이게 맞습니까 지금? 그리고 여러분들 영상 자세히 보십시오. 지금 전남입니다. 전남으로 돼 있죠. 이렇게 큰 화물차가 박았는데 피해가 적겠습니까? 근데 보험 접수를 또 서울로 했네요. 이건 뭘까요? 보험 사기를 치려고 그랬을까요? 일단 보험 우리 대물 관계되신 분들 제가 나중에 추후에 이건 연락드리겠습니다. 일단 차량 보시면 제 차 좀 오래되긴 했습니다. 세라토인데 나름 또 잘 타고 다닌 차입니다. 폐차도 못하고 세라토 타고 다니면서 열심히 돈 번 차인데 요런 오래된 차 자기 50만원 받고 안 끝냈다고 보험 접수 안 해주고 난리를 쳐버렸네요. 그럼 이것도 어쩌겠습니까? 아무리 오래된 차여도 수리 가능하고 잘 움직입니다. 당연히 수리해야 되겠죠. 이번 차도 저희 제이카로 오셔가지고 제가 사고 처리 또 이렇게 도와드렸습니다. 자, 우리 고객님들 이런 사고가 나시면 싸우려고 하지 마십시오. 싸우려고 하지 마시고 자기 자차 있으면 자차로 처리하셔도 되고 아니겠으면 언제든지 저한테 오십시오. 일단 아무리 오래됐어도 기아에서도 이게 부속이 없어서 안 받아준다 해서 저희 협력업체로 갑니다. 이런 사고 시 우리 고객님들 머리 아파하지 마시고요. 보험 처리부터 저희가 끝 마무리까지 깔끔하게 처리할 테니까 사고 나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 오늘도 감사합니다.